손빈아, 넷그랑프리 무대에서 빛나는 도전, 무게감 있는 경쟁자로. 기자 관점 분석, 기준 시각, 2025년 9월 3일 18시 27분. 공개된 실시간 수치 기반. 2025년 9월 3일 오후 6시 27분 현재 네티즌 어워즈 넷그랑프리 실시간 순위에서 손빈아가 2.192표, 8.0%로 3위를 기록했다. 1위는 황영웅 8.285표, 30.1%, 2위는 정서주 2.284표, 8.3%. 격차를 숫자로 환산하면 2위와는 불과 92표 차. 이달 첫 합류자라는 점을 감안하면 결과는 단순한 깜짝이 아니라 흐름을 바꾸는 서사의 출현에 가깝다. 새 얼굴의 가파른 상승이 만들어내는 진폭이 상위권의 일상적 질서를 흔들고 있다. 첫 달, 상위권, 신예의 범주를 벗어난 존재감. 넷그랑프리는 통상적으로 기존 팬덤의 크기와 결집력이 초기 판세를 좌우한다. 그러나 손빈아는 9월에 처음 이름을 올리자마자 단기간 상위권까지 치고 올라왔다. 처음이라서 어렵다는 통념을 뒤집은 셈이다. 신입 주자에게 가장 높은 장벽은 인지도보다 속도다. 다수가 이름을 익히기 전에 투표 전선이 굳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3위를 기록했다는 사실은 그가 단순한 도전자가 아니라 판도에 개입할 수 있는 규모의 팬덤을 이미 확보했음을 방증한다. 숫자가 말하는 것, 8.0%와 8.3% 사이, 2.192표, 8.0%, 대 2.284표, 8.3%. 퍼센트만 보면 미세한 간극이지만 실시간 투표의 세계에서 두 자릿수 표차는 단 하나의 call to action만으로도 뒤집힐 수 있는 거리다. 특히 실시간 순위는 파도처럼 오르내린다. 한 시간의 집중, 한 번의 reposting, 하나의 팬 커뮤니티 공지로 수십 표, 수백 표가 움직인다. 그렇다면 지금 이 92표 차는 무엇을 의미하나? 이는 추격을 정당화하는 거리이자 전환의 순간을 예고하는 숫자다. 즉, 다음 변국에서 2위권 편성이 바뀔 수 있다는 뜻이다. 1위의 벽, 그리고 현실적 목표의 재설정. 1위 황영웅, 8.285표 30.1%, 과위 격차는 현재 시점에서 쉽지 않은 수치다. 상단에서 단단히 굳어진 표의 고착성을 고려하면 단기적으로 1위를 위협하기보다는 2위권 진입과 고착이 현실적인 1차 목표가 된다. 전략의 초점이 명확하다면 팬덤의 행동도 효율적으로 정렬된다. 투표 동선 최적화, 활동 시간대 집중, 리마인드 주기 표준화 같은 실행 지침은 목표가 분명할수록 강해진다. 무게감 있는 경쟁자의 조건.
무게감은 화제성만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팬덤이 반복적으로 재확인할 수 있는 성취의 증거, 즉 순위 유지와 반등가 있어야 한다. 손빈아는 이달 첫 도전에서 이미 그 전제 조건을 충족했다. 상위권 대열에서 흔들리지 않는 채공 시간이 길어질수록 개인의 이름은 우연한 사건에서 구조적 변수로 성격이 바뀐다. 그렇게 탄생하는 호명, 도전자가 아니라 경쟁자. 그리고 그 경쟁자는 시간이 지날수록 빼기 어려운 존재가 된다. 팬덤의 응집, 속도, 밀도, 지속성. 이번 약진의 배경에는 팬덤의 속도, 얼마나 빠르게 모였는가, 밀도, 얼마나 집중해서 참여하는가, 지속성, 며칠, 몇 주를 유지하는가, 이 있다. 실시간 투표는 마라톤이면서도 구간마다 스프린트가 필요하다. 손빈아 팬덤의 움직임은 그 두 가지 상반된 요구를 동시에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낯선 이름을 공동의 목표로 빠르게 재전시하고 참여 문턱을 낮춘 뒤 참여 리듬을 꾸준히 유지하는 방식이다. 이 세 요소가 균형을 이루면 그래프는 급등급락이 아니라 완만한 상승으로 안정된다. 신예가 상위권을 흔드는 방식. 신예의 강점은 기대치의 낮음에서 출발한다. 기대치가 낮을수록 작은 성과도 크게 번지고 내부 동기부여는 오히려 강해진다. 그 과정에서 등장하는 것이 새로운 서사다. 첫 참가, 상위권, 역전 도전이라는 구조는 커뮤니티가 사랑하는 이야기다. 손빈아의 경우 이 서사가 이미 2위 추격전으로 구체화됐다. 다음 장면은 무엇인가? 보수적으로 보아도 2위권 내 자리 잡기. 낙관적으로 본다면 1위와의 간격 축소라는 투트랙 시나리오가 가능하다. 신예가 상위권을 흔드는 방식, 확장 분석. 신예의 강점은 낮은 기대치에서 출발한다. 기대치가 낮을수록 작은 성과도 크게 증폭되고 내부 동기부여는 오히려 강해진다. 이때 커뮤니티는 자연스럽게 서사를 찾는다. 첫 참가, 상위권, 역전 도전이라는 진행도는 참여의 이유를 제공하고 매 순간의 숫자 변화를 이야기의 다음 장면으로 전환한다. 손빈아의 경우 이 서사는 이미 2위 추격전으로 구체화됐다. 아래는 그 서사를 지속 가능한 동력으로 키우기 위한 확장 관점이다. 1. 낮은 기대치의 역설. 부담 완화 오른쪽 화살표 행동 증가 오른쪽 화살표 작은 승리의 증폭. 신예는 실패 비용이 낮다. 이 낮은 비용 구조가 시도 빈도를 높이고 미세한 성과, 예, 10에서 50표 상승, 도 커뮤니티 내에서 정서적 보상으로 크게 체감된다. 심리적으로는 손실회피가 약화되고 목표구배 효과, 골 그라디언트가 작동해 격차가 좁혀질수록 참여 속도가 더 빨라지나, 즉 초접전 구간, 예, 2위와 92표 차 자체가 연료다. 2. 새로운 서사위 작동법, 예측 가능성과 의외성의 균형. 좋은 서사는 다음을 동시에 만족한다. 예측 가능성, 이제 2위권 자리 잡기가 목표 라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 의외성, 때때로 격차 급감 같은 변곡이 발생해 기대를 뛰어넘게 해야 한다. 서사의 앵커는 세 가지다. 숫자, 표, 시간, 기준 시각, 상징, 첫 달 첫 참가. 이 세 요소를 반복적으로 호명하면 기억의 점착력이 높아져 잠깐의 반짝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이야기가 된다. 3. 커뮤니티 동학, 속도 밀도 지속성의 삼각형. 속도, 공지 오른쪽 화살표 행동까지 걸리는 시간을 단축한다. 짧은 호출 문구. 바로가기 링크, 밀도, 피크타임 동시성, 퇴근 야간에 집중시켜 1시간 내 체감 변화를 만든다. 지속성, 하루 3분, 한 번만 눌러요. 같은 가벼운 루틴으로 피로 누적을 방지한다. 이 삼각형이 균형을 이루면 그래프는 급등 급락이 아니라 완만한 우상향으로 바뀐다. 4. Two track 시나리오, 안정화, 트랙 A, 곱하기 상승, 트랙 B. 트랙 A, 2위권 내 자리 잡기, 목표를 2위 진입 오른쪽 화살표 48시간 유지로 쪼갠다. 메시지는 단 하나, 2위 잠금, 지표는 2에서 3위 간 평균 격차와 체류 시간. 트랙 B, 1위와의 간격 축소, 목표를 1일 P, B, 퍼센트포인트, 격차 마이너스 0.3 물결표 마이너스 0.5처럼 추세 목표로 제시한다. 피크타임의 하이라이트 클립, 짧은 인터뷰 등 모멘텀 콘텐츠로 노출을 증폭한다. 두 트랙은 경쟁이 아니라 상호 보완이다. A가 기반을 다지고 B가 화력을 만든다. 5. 실행 언어, 짧고 뾰족한 호출 문구. 참여는 복잡할수록 줄어든다. 문구는 숫자 행동 시간만 남긴다. 예시, 2위와 92표 차 오른쪽 화살표, 지금 10분 집중 오른쪽 화살표 목표 0표 차. 채널별 톤, 커뮤니티는 친근 직설, SNS는 간결 해시태그, 단통은 카운트다운, T60, T10. 초보자 튜토리얼은 스크린샷 3장 이내로 고정. 6. 타이밍의 정치학, 피크를 파도로 만든다. 동일 규모의 팬덤도 배치에 따라 성과가 달라진다. 예열, 피크 60분 전, 오늘 목표 격차 공유, 로 주의 집중. 스퍼트, 피크 10분 전 물결표 종료, 카운트다운 간편 링크. 봉합, 종료 직후, 성공 캡처 감사, 로 다음 참여의 심리적 보상 제공.
역전 직후 30분은 재역전 방지 수비 공지로 흔들림을 최소화한다. 7. 데이터로 읽는 무게감, 체류시간 과변동성. 무게감은 한 번의 순위가 아니라 머문 시간에서 나온다. 상위권 체류 시간이 길수록 이름은 우연한 사건이 아닌 구조적 변수가 된다. 동시에 일간 변동성, 표준 편차를 낮추는 관리가 필요하다. 격차 P, P위 감소 추세선이 2일 이상 이어지면 상위 구도 변화의 신호로 해석할 수 있다. 8. 리스크 관리, 피로 변동성 과잉 노출. 피로, 과도한 독려는 이탈을 부른다. 오른쪽 화살표 미션 가벼움과 하루 1회 성과 공유. 변동성, 급등 후 반납은 심리 타격. 오른쪽 화살표 버퍼 타임 교대와 재역전 시나리오 사전 공지. 과잉 노출, 메시지 과밀로 전달력 하락. 오른쪽 화살표 one message 전략, 핵심 1에서 2개 반복. 9. 다음 장면의 설계, 세 가지 전개. 초접전 반복, 역전 좌우양 화살표 재역전이 일상화. 오른쪽 화살표, 호흡 긴 승부, 프레임 강화. 2위 고착, 체류시간 축적. 오른쪽 화살표, 빼기 어려운 존재, 로 무게감 상승. 1위 격차 추세 축소, P, P 감소가 연속 관측. 오른쪽 화살표, 상위 구도 재편, 신호. 10. 결론. 신예의 낮은 기대치는 출발선일 뿐. 상위권을 흔드는 힘은 서사의 설계와 실행 리듬에서 완성된다. 손빈아의 현재 서사는 이미 첫 참가 오른쪽 화살표 상위권 오른쪽 화살표 2위 추격전으로 구체화됐다. 이제 필요한 것은 두 트랙 병행, 2위권 안정화 플러스 1위 격차 추세 개선, 과 숫자 시간 증거를 축으로 한 반복 가능한 프레임이다. 그 루틴이 유지되는 순간 신예라는 호칭은 자연스럽게 무게감 있는 경쟁자로 치환된다. 비교의 심리, 그리고 타이밍의 정치학. 실시간 순위에서 사람들은 절대 숫자보다 비교 정보에 반응한다. 몇 위와 몇 표 차라는 문장이 표를 움직인다. 지금 92표라는 숫자는 간결하고 이해하기 쉽고 목표지향적이다. 또한 타이밍은 정치다. 공동체가 가장 활발히 움직이는 피크타임에 맞춰 메시지가 도달하면 동일한 팬덤 규모로도 체감 성과가 달라진다. 손빈아의 팬덤이 이 간단한 규칙을 숙지하고 있다면 다음 피크에서의 순위 변동은 충분히 예측 가능한 범위 안으로 들어온다. 상위권의 역학, 단단한 1위와 가벼운 2에서 3위.
황영웅의 30.1%는 지지의 질량을 보여준다. 반면 8.3%와 8.0%로 엇비슷한 2에서 3위 구간은 상대적으로 유동성이 크다. 유동성은 위험이자 기회다. 작은 실수도 치명적이지만 작은 계기 하나가 거대한 파급을 낳는다. 이런 구간에서 승부를 가르는 것은 관리다. 메시지의 명료성, 참여의 편의성, 피로도 관리, 그리고 무엇보다 지속적인 재동기화. 이를 설계하는 주체는 공식 채널일 수도, 비공식 팬 커뮤니티일 수도 있다. 중요한 건 누가 하느냐가 아니라 일관되게 되느냐다. 수치의 단면, 온도의 전면. 숫자는 결과를 보여주지만 열기는 과정을 만든다. 실시간 투표의 스크린 뒤에는 각자의 일상과 시간이 있다. 퇴근길, 통학길, 잠들기 전 몇 분, 그 짧은 틈을 할애해 눌러지는 한 표들이 모여 이상치 같은 곡선을 만든다. 신예가 상위권을 잠식하는 순간은 언제나 미시적 참여의 합으로 설명된다. 손빈아의 2.192 표는 그래서 숫자이자 시간의 총합이다. 그리고 그 총합은 지금 새로운 의미를 획득하고 있다. 지속 가능한 관심, 리스크 점검, 변동성, 피로, 과잉 노출. 모든 상승에는 리스크가 따른다. 첫째, 변동성 리스크. 급상승 이후의 되미침은 심리적 타격이 크다. 둘째, 피로 리스크. 단기간 과도한 독려는 장기전에서 이탈을 낳는다. 셋째, 과잉 노출 리스크. 메시지가 많을수록 전달력은 떨어진다. 대응책은 단순하다. 목표 분할, 예. 2위 진입 오른쪽 화살표 48시간 유지. 참여 루틴의 가벼움, 하루 3분. 메시지 다이어트, 핵심 문구 1에서 2개 반복. 상승을 관리 가능한 습관으로 바꾸는 것이 곧 리스크 헤지다. 무게감 위 정체, 성과의 반복과 맥락의 축적. 무게감은 반복과 맥락에서 나온다. 하루에 3위가 아니라 며칠에 3위. 한 번이 추격이 아니라 여러 번이 접전 기록이 쌓일 때 사람들은 그 이름을 구조적 변수로 인식한다. 지금 손빈아에게 필요한 것은 다음 한 번 더다. 작은 간극을 메우는 경험이 누적되면 커뮤니티 내부에서 자기강화 신념이 작동하고 그 신념은 다시 표를 만든다. 결국 무게감은 성과의 기억이다. 기억이 늘수록 이름은 무거워진다. 관전 포인트 5. 2위 싸움의 분기점. 92표 차가 언제, 어떤 시간대에, 어떤 메시지로 메워지는가. 1위와의 거리감, 30.1%의 벽을 줄이는 추세 변화가 발생하는가.
팬덤 피로도 72시간 이후에도 참여 그래프가 평평해지지 않는가. 신규 유입, 첫 참여자 비중이 얼마나 늘어나는가. 재참여보다 변동성에 강함. 내러티브의 확장, 첫 참가 오른쪽 화살표 상위권 오른쪽 화살표 역전 도전 이후에 다음 이야기가 제시되는가. 정리, 도전자에서 경쟁자로. 이번 9월 넷그랑프리의 풍경은 명확하다. 기존 강자들이 정상부를 견고히 지키는 가운데 새롭게 합류한 손빈아가 빠르고 조용한 방식으로 상위권 중심부에 안착했다. 숫자는 그 사실을 증명한다. 2.192표, 8.0%. 3위, 2위와 92표 차. 그리고 그 숫자들이 예고하는 다음 장면도 보인다. 역전의 순간, 혹은 고착의 완성. 어느 쪽이든 한 가지는 분명하다. 손빈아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한 이름이 아니다. 9월 넷그랑프리에서 그는 무게감 있는 경쟁자라는 호칭을 스스로 획득했다. 본 분석은 2025년 9월 3일 18시 27분 기준 공개된 실시간 순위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실시간 수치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